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
우리 괜찮아요.
우리 거 괜찮지?
네.
근데 우리가
우리가 여기랑 SDI 분석을 하고 집어넣어줘야 돼. SDI 타고 들어온다고?
근데
근데 우리 자리 SDI 분석
저희 음성 다 죽이는 거예요.
하나에서 우리 아이 우리 이게 음성이
아니, 둘 다 죽이면은 이게 죽인 거지 그러면.
죽여?
이게 죽인 거.
이게 죽여? 죽여. 근데 이게 안
근데 이게 안 터지면 wireless로 들어가야 돼.
와이어리스
그래야 음성이 우리 거밖에 못 들어가고.
이거 우리 켜야 된다는
프론트만 연결되고 wireless는 켜야 돼.
나중에 라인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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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하나 마이크 테스트합니다. 하나 하나 마이크 테스트합니다. 하나 하나 하나.
마이크 시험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시험 중입니다. 괜찮아요.
그냥 말해요.
오케이. 뭐라고? 마이크 시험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시험 중입니다.
목소리가 작게 들어가.
어? 이 목소리가 작게 들어간다고?
프론트 마이크 죽여버렸으니까 소리가 안
아, 죽이지 말라고.
아니야, wireless만 켜고 프론트를 켜버리면 소리 타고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아니, 그냥 거기서 그냥 거기서 하긴 그냥.
프론트 켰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한 번만. 지금은 뭐 타고 들어가는 거 없지? 지금도 하나 둘 셋. 괜찮은 거 아니? 이 상태? 이 상태 해도 될 거이.
시간 이렇게 했는데.
저희가 지금 뭐 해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갑자기 이런 상황이 생겨서
저기 방송 안 된대요. 안 될 정도로.
그 제가
예.
지금
아, 예, 글쎄요. 지금 저희 예. 근데 저희 도청에서 가는 영상이 저기
네.
괜찮은 거예요. 저희 타고 다니는 팀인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서도 저 여기서 해도 잡음이 안 들리고
예,
그래서요. 그러면 이제 저 CCTV나 예, 저 매칭이 안 돼가지고 이런 게 있어요.
마이크 시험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시험 중입니다.
지금 해야 될 건 또 누구죠? 지금 시간이 너무 빨리.
되죠.
지금
여기 몇 개 놔두고.
여보세요. 지금 오디오 괜찮아요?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말해볼까요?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니까 뭔가 정기적으로 뭔가 타고 들어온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지금 wireless 잠깐만 꺼볼까요? 그건 그러지 말고. 지금 뭔가 정기적으로 뭔가 타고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일부러도 방송이 들어온 게 아니고 잠시만요. 여보세요? 지금 한번 잠깐만 받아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중간에서 말해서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아, 일단 저기요, 이 잡음이 여보세요? 지금 저희 wireless 좀 꺼달라고 하시는데. 네.
가장 최근에 킨 wireless 한번 꺼주실래요?
네, 우리 거 껐지?
네,
네.
마이크 한번 말해봐요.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다른 거랑 좀 있나 봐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지금도 그런가요?
그래서 저 뭐냐 wireless 저희 거 끌게요. 아니, 꺼라고 하시는데. 우리 거 껐어요. 확인. 친구 와이프. 참 진짜 난처하네, 난처해 중간에서.
지금 다 켰어요.
와이프 제가 계속 질문 받는 이거 뭐야 이게?
wireless 다 켰어요.
켰어요.
네.
우리 wireless 지금 저희 wireless 켰거든요. 저희 예, 저희 그냥 연결했다가 제가
끌게요. 라인이 이거 라인을
지금부터 코로나19 온라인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 방역 대응 추진단장으로부터 설명이 있겠습니다.
예, 코로나19 발생과 예방접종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난 10일 현재 오전 11시 기준으로 12명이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어저께 0시 기준이죠. 내용적으로 보면 제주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가 3명, 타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가 1명, 해외에서 입국하신 분이 2명, 확인 중이 6명입니다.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9일 하루 동안 총 1,357건의 진단검사가 진행되었고 이 중에 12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이 신규 확진자 12명의 감염 경로를 보면 3명은 제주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이고 1명은 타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2명은 해외 입국자, 그리고 6명은 현재 증상이 있어서 검사를 받으신 분입니다. 2명은 타 지역 거주자이고 나머지 10명은 제주 지역 거주자로 나타났습니다. 제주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3명은 모두 개별 사례로 가정, 직장 등 일상 공간에서 선행 확진자의 확진자와 만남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전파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1883번은 1877번의 가족, 1885번은 1884번의 지인으로 접촉자로 분류가 되어서 검사를 받은 결과 확진이 된 사례입니다. 1887번은 1817, 1867번의 동료로 4일부터 격리 중에 재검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외 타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1명, 해외 입국자 2명 등 외부 요인에 따른 확진 사례는 3명입니다. 1878번은 서울 방문 후 5일 입도했고 서울시 송파구의 4030번의 접촉자로 통보를 받고 검사 결과 확진이 되었습니다. 1888번, 1889번은 8일 미국에서 입도해서 제주국제공항 워크스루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결과 확진이 된 사례입니다. 제주 1879, 1880, 1881, 1882, 1884, 1886번 확진자는 코로나19 의심 증상이 나타나서 자발적으로 검사 받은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우리 방역당국에서는 현재 이분들에 대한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고 감염 경로를 추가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10일 오전 11시 현재 도내 누적 확진자 수는 총 1,889명입니다. 제주에서 격리 중인 확진자는 168명, 도내 가용병상은 175병상이 되겠습니다. 또한 8월 들어 137명이 확진되었고 세부 현황은 표를 잠깐 참조하시면 되겠는데, 최근 일주일간 확진자의 발생 현황은 최근 일주일간 일일 확진자 수는 14.86명입니다. 감염 경로 분류를 잠깐 보시면 제주 확진자의 접촉자가 64.2%, 타 지역과 해외 입도객이 21.2%, 감염 경로를 확인 중인 분이 14.6%가 되겠습니다. 연령대별 발생 현황을 보면 역시 20대, 30대, 40대가 24.8%, 17.5%, 17.5%로 가장 많은 빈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8월 9일 확진자별 감염 경로는 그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 현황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제주 지역에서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는 총 60명입니다. 앞서 확인된 검출자를 포함하면 제주 지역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는 총 237명이 되겠습니다. 2월 이후에 확진자 1,367명 중에 17.3%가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집단 감염 사례와 관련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도 추가로 확인되었습니다. 기존 집단 사례로 분류된 제주시 게스트하우스 관련 1명이 추가돼 총 2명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신규 집단으로는 제주 입도 관광객으로 가족여행 온 분들과 관련해서는 5명의 델타 변이 바이러스, 다음에 제주시 직장 5 관련 8명이 델타, 제주시 지인 관련 3명이 역시 델타, 제주시 일가족 및 어린이집 관련 2명이 역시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타 지역 집단 감염 사례와 관련해서 기존에 광주광역시 제주 게스트하우스 관련 1명이 추가되어서 총 2명이 델타 변이가 바이러스로 확진되었고, 신규 집단으로는 대구 수성구 실내체육시설 3 관련 3명 역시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 관련 세부 현황은 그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지역 코로나19 예방접종 관련입니다. 현재 인구 대비 접종률을 잠깐 보시면 1차 완료자는 41.2%, 2차까지 완료자는 15.2%입니다. 이상 반응 신고 현황은 35건이 신고됐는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오늘 오전 9시에 우리 재난대책본부 상황실에서 코로나19 추진 상황 점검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벌초 시즌 코로나19 방역 대책이 논의되었고, 2학기 전면 등교에 따른 도교육청과의 방역 대책 협의가 있었고, 협의가 필요하다는 내용이 있었고, 추가 병상 확보 및 병상 배분과 관련된 내용, 자가격리자의 애로사항 해결의 건, 그리고 공항만 방역수칙 교육 등에 대한 방역 방안을 집중 논의하였습니다. 회의 내용은 각 부서별로 공유하고 지속적인 논의를 통해서 대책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예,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네, 실시간 온라인 기자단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주 MBC 김항섭 기자입니다. 최근 제주에서 모더나 백신 접종한 뒤 숨진 20대 관련해서 질병관리청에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 검사를 의뢰했지만 받아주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검사를 받아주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지요? 그리고 현재 백신 접종과 인과성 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설명 바란다는 질문입니다.
예, 우리 도에서는 이러한 사례에 대해서는 정말 도민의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건의 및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조금 이따 우리 담당 역학조사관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지만 이 mRNA 계열의 화이자나 모더나는 일단 혈전증과 사망과의 인과관계 부분이 사실은 그 내용 안에 그게 이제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이제 알고 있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정말 도민의 건강 또는 도민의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마 시일이 조금 소요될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저희가 예의주시하면서 적극 대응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조금 더 의학적인 부분은 우리 역학조사관 선생님께서 설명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네, 역학조사관 안성배입니다. 일단 저희가 질병청에 검사 요청을 총 3차례에 걸쳐서 드렸습니다. 첫 번째 요청 드렸을 때와 두 번째 요청 드렸을 때는 모더나 백신 접종자라는 이유로 검체 접수가 불가하다라는 답변을 받았고, 세 번째 요청 드렸을 때는 혈액 응고 자문단의 의견을 들어본 결과 검사가 필요 없다라는 회신을 받았다고 해서 검체 접수를 받아주지 않는다고 회신받았습니다. 저희 도에서는 혈전증 관련하여 이제 해당 검사는 진행할 수 없지만 이외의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고, 도내 전문가 의견 청취 절차를 거칠 예정입니다.
한라일보 강다혜 기자입니다. 코로나 추진 상황 점검 회의에서 논의된 벌초 시즌 코로나19 방역대책, 추가 병상 확보 및 병상 배분 관련 논의된 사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 바란다는 질문입니다.
예, 저희가 이제 그 논의된 내용을 지금 우리 방역 당국에서 지금 대책을 준비하고 있고요. 벌초 시즌이 이제 금방 도래하게 되어서 이 부분에 대한 한시적인 방역 대책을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일단 이게 이제 오늘 논의가 되었기 때문에 확정 과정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나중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병상과 관련해서는 최근에 이제 일주일 동안 아시겠지만 14명, 일일 평균 14명이 조금 넘는 인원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지난 7월 달에 많은 환자들이 병상을 배정받아서 치료를 들어갔고, 8월 초까지 그 많은 분들이 지금 퇴원을, 오늘도 어저께도 이제 25명이 퇴원을 했는데 퇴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병상 수급 관련은 지금 현재는 큰 문제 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8월 중하순 이후에 이렇게 그 언론 방송 통계를 보면 많은 분들이 또 제주 관광 입도 계획을 수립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해서 추가로 민간 시설까지 지금 생활치료센터를 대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내일 정도에는 어느 정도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뉴스원 홍수영 기자입니다. 모더나 백신 접종 뒤 숨진 20대 관련해 질병청으로부터 언제 검사가 불가하다는 통보를 받은지 궁금하며, 또 질병청 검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백신 연관성은 밝힐 방법이 없는 것인지, 그에 따른 보상도 불가한 것인지 설명 바란다는 질문입니다.
저희가 사건을 인지하고 나서 이제 그 검사를 요청하려면은 다른 검사 기준들이 먼저 만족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검사 기준이 만족되는지를 먼저 확인한 뒤에 저희가 지난 수요일에 저희가 1차적으로 보건소를 통해서 검사 의뢰를 문의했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검사가 불가하다는 답변을 받고 그 다음 날인 목요일과 금요일에 각각 한 차례씩 저희가 다시 문의를 드렸습니다. 사실 모더나 접종 이후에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이 발생하는 사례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매우 드문 사례이기 때문에 진단하는 과정조차도 사실 지금은 뚜렷하게 정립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추후에 이제 진단 기준이라든지 혹은 인과성이라든지 이런 것이 좀 더 뚜렷하게 밝혀졌을 때 그때 미리 검사 받아놓은 결과들이 있다면 그것을 참고해서 인과성 평가가 이루어질 소지는 있다고 판단합니다.
KCTV 조승원 기자입니다. 모더나 백신 사망과 관련해서 제주도 차원에서 질병청이 검사 거부 등 문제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인지 설명 바란다는 질문입니다.
저희가 그 질병청 혈액응고 자문단 위원께도 저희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린 바 있고 대한의사협회와도 지금 현재 이 사안에 대해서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저희가 추후 발생 가능한 이런 모더나 혹은 화이자 접종 후 부작용에 대해서 충분한 검사를 받으실 수 있도록 다양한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BS 신익환 기자입니다. 어제 확진자 중 해외 입국자 2명인 1888번, 1889번 확진자의 백신 접종 여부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해당 확진자 2명은 해외에서 백신 접종을 완료한 분으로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제주의 소리 김정우 기자입니다. 최근 일주일 발생 104명 중 60명이 변이 바이러스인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변이 바이러스 검사 결과에는 상당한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가 지난 한 주 동안 변이 바이러스 확진된 60명은 지난 한 주간 감염된, 그러니까 확진을 받은 사람과는 이제 다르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더 이전 7월 달 확진자 중에서도 지난 한 주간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되어 말씀드린 그런 숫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십니까? 더 이상 기자단 질문이 없어 금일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